건강한 연구실에 선정되어서 무척 기쁩니다. 학생들이 이번 계기를 통해서 좀 더 안전하고 좋은 환경에서 좋은 연구를 해서 향후 국가적으로 혹은 세계적으로 훌륭한 과학자가 되어서 나라를 위해 많이 노력해주면 좋겠습니다.
첫 번째로 저희 연구실의 장점은 수평적인 문화를 들 수 있겠습니다. 연차와 관계없이 저희 학생들은 서로 활발하게 토론을 하고 서로의 연구에 조언을 해주는 등 그러한 수평적인 문화가 잘 정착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연구에 몰두할 수 있는 환경이 있겠습니다. 교수님께서 항상 편안하게 연구 환경을 제시를 해줌으로써 저희는 연구와 실험에 몰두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만들고, 따라서 저희는 건강하게 항상 활기차게 연구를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